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도 소위 쓴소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최근 박용진 의원을 굳이 공개 비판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의 핵심 주장은 민주당을 위해 쓴소리 했더니 강성 당원들이 본인을 미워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끌려다니면 당내 민주주의는 사라지고 외연 확장도 안 될 거다. 대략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과관계가 전혀 안 맞는다는 겁니다. 핵심 당원들의 정서와 동떨어진 발언을 자주 하면서도 막상 그들을 설득하려는 노력은 안 해오지 않았습니까? 성과 어필하고 싶을 때나 선거 시즌에만 잠시 당원들과 소통하는 척 해왔을 뿐이죠. 이건 정치인으로서 매우 무책임한 모습입니다. 그래놓고 그걸 정당화하기 위해 당원들이 쓴소리를 거부하려 한다. 그러면서 언론을 향해 트롤짓을 일삼는 중이죠. 더 큰 문제는 이를 따라할 정치인과 지망생들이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히 자기 콘텐츠가 부실하거나 공부와 소통은 사치라 생각하고 그저 배지달 생각만 하는 정치인과 지망생들 입장에선 얼마나 좋은 수법이겠습니까? 정치란 마음을 얻는 고도의 기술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멋들어진 말을 내뱉더라도 대중들의 마음, 그리고 정당에선 당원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매번 본인들의 쓴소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얘기할 거면 본인들을 향한 쓴소리에 대해서도 돌아보길 바라는 마음에 글을 썼고요. 어제 이재명 의원은 지지자들을 만나서 당당하게 생각을 밝혔습니다. 극렬 팬덤 어쩌고 그러는데 우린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런 수준 낮은 사람들 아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고 우리 지지층에게 공감하는 층을 늘리는 게 바로 정치 아니겠냐며 소신을 전한 겁니다. 그러면서 좌파가 아니다. 진보라고 말하기도 쑥스러운 사람이라며 애초에 말도 안 되게 기울어진 수구 기득권 사회, 비정상적인 사회를 조금이라도 정상으로 돌리고 싶은 거다. 그래서 상식과 원칙의 회복을 바라는 사실상 보수에 가까운 사람이란 입장을 전했고요. 애초에 세상 자체가 너무 기울어져 있으니 이런 생각을 가진 이재명 의원 같은 사람조차 무슨 좌빨 소리 듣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운동장을 바로 세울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정치를 할 때 적극 지지층만 보고 정치할 수 없다. 이 얘기에 저도 늘 공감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핵심 당원들에게 비수를 꽂는 방식의 정치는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공감대를 늘려갈 생각을 해야지 그저 언론에 대고 당내 욕만 하는 게 제대로 된 정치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후로도 전략적으로 볼 때 모든 전투에서 이겨야 전쟁을 이기는 건 아니다. 가끔 전략적으로 전투를 져주기도 한다. 스타 게이머 출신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해선 조만간 따로 글을 쓸 예정이고요. 어쨌든 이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도 일반 지지자가 극렬 팬덤이냐, 언론에선 어떻게든 부정적인 측면만 강조하려 하고 있는데 어차피 이런 흐름은 막을 수 없다는 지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재명 의원을 지지한다는 반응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당장 어제 김건희 씨의 비공개 수해 복구 봉사활동 단독 보도가 떴습니다. 그런데 정작 첨부된 사진은 국가유공자들을 위로하고 있는 사진인데 여권 관계자들의 입을 빌려 집중호우 이후에 봉사활동을 개별적으로 하고 있다. 최소한의 경호원만 동행해서 청소작업을 했다. 그냥 개인 차원에서 했다. 마스크로 얼굴 가려서 주민들이 김건희 씨인 걸 모르는 경우가 많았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있네요. 그런데 여기에 공감이 가십니까? 경호원들이 있는데 그럼 당연히 이 사람 누굴까?
라고 관심 갖지 않겠냐고요. 제이 부속실 설치나 똑바로 하라고 그렇게 많은 시민들이 요구하고 있는데도 최근 김대기 비서실장은 선을 그었죠. 이에 많은 시민들도 이렇게 기사까지 나오는 게 비공개 봉사활동이냐, 어처구니가 없단 반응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김정숙 여사님과 비교하는 목소리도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고요. 비공개라 하더니 사진을 한두 장씩 슬슬 흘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봉사활동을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십일 그램, 희림 등등 수의계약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고요. 당장 일정 유출 논란, 이것도 어영부영 그냥 넘어갈 겁니까? 대통령실에선 경호처에서 경위를 파악하겠다, 이런 입장을 전하고 끝입니다. 심지어 어제 경찰에선 김건희 허위 경력 의혹 관련해서 불송치를 결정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측은 했지만 사기, 사문서 위조 혐의 이런 식으로 또 그냥 덮어주는 겁니까? 무려 스무 개에 달하는 허위 사실을 이력서에 기재했다는데 이게 아무 문제가 없다고요? 서면 답변서를 종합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 잘 보이려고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이 있었다. 심지어 본인이 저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같은 잣대를 민주진영에 들이댔을 때 가슴에 손을 얹고 똑같은 결론을 내렸을 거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게 김혜경 여사였다면 어떤 식으로 난리쳤을까요? 이에 많은 시민들도 당연히 정경심 교수 얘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얼마나 망신주기하고 아직까지 괴롭히고 흔들고 있습니까? 아주 그냥 수령님이다. 나라가 완전 공산주의가 됐다. 이런 지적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네요. 심지어 비추가 하나도 없습니다. 게다가 문재인 전 대통령을 간첩 도움으로 대통령 됐다고 주장한 김석기 의원도 불송치가 됐네요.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생각밖에 안 되고요. 저런 사람이 무려 서울지방경찰청장까지 했다는 게 놀랍고 황당할 따름입니다. 당연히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고요. 만약 윤석열 대통령한테 똑같은 말하면 어떻게 되겠냐? 이것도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외로도 오늘 오전에는 황교안, 민경욱 씨에게도 경찰이 혐의 없음으로 끝냈다고 하네요. 신문 광고나 집회 발언, 유튜브 등을 통해 대선 사전투표가 조작됐다, 이런 허위사실 유표 혐의가 있다며 검찰에 고발됐는데 이것 또한 그냥 혐의가 없다는 겁니다. 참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최근 대통령실에선 이 급 이하 직원들에게 업무 기술서를 제출하라고 요구했다고 하네요. 담당하고 있는 업무 내용을 기술해서 제출해라. 기강을 잡는 건 좋지만 정작 중요한 본질에 대해선 왜 계속 외면하고 있습니까? 이로 인해 거의 하루에 한 명씩 짐을 싸고 있다. 제출한 업무 기술서가 어떻게 활용될지 몰라 불안하다. 내부에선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내부 감사 소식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상식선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